그런데 양말의 성능을 어떻게 보여주려고 하느냐? 이걸 씁니다. 그리고 봅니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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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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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자, 그럼 오늘은 어떤 제품을 가지고 왔느냐? 최근 저희 현장 이벤트 경품이나 콘텐츠 상품으로 소개된 이 친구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스타스포츠 스포츠 양말 기본적인 제품 사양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화이트를 베이스로 목 부분에 포인트 컬러를 준 디자인으로 총 4가지의 컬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기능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제품의 포인트가 바로 인체공학적 기술로 이 기술의 여러 장점 중 특히 편안한 착용감과 통기성을 신경 썼다고 합니다. 저도 궁금해서 직접 신어보았을 때 확실히 신자마자 시원하고 편한 게 느껴지더라고요. 회사 제품이라 오히려 더 철저하게 보려고 했는데도 자신있게 추천해드릴 수 있을 정도입니다. 주로 런닝, 헬스, 축구 등 발을 사용하는 운동을 하실 때 신으신다면 스포츠를 편안하고 쾌적하게 즐기실 겁니다. 여기서 그럼 성능의 확신을 가진 오늘의 실험, 일반 양말, 스포츠 양말 얼마나 좋을까? 오늘은 그냥 신어도 좋았던 이 양말이 수치로는 얼마나 다른지 간단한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일반 양말, 스포츠 양말을 착용해줍니다. 이제 동일한 온도와 동일한 환경 조건에서 운동을 합니다. 그런데 양말의 성능을 어떻게 보여주려고 하느냐? 요걸 씁니다. 간단한 통기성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운동 후 실제 발의 온도를 재볼 겁니다. 착용감이 너무 편해서 이렇게 눈으로 보일 만한 수치를 만들고자 기획한 실험으로 네, 우선 넘어갈게요. 우선 운동 전 맨발 기준의 온도를 재줍니다. 이제 이 온도를 기준으로 제품 착용에 따라 얼마나 낮아질지 비교해보려고 합니다. 최대한 정확한 실험을 위해 고민하며 돌아다니던 와중 한 곳이 눈에 띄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곳에서 돕니다. 5바퀴씩. 빠른 진행을 위해 분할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게 편집하면서 든 생각인데 양말을 양쪽에 신고 한 번만 뛰어도 괜찮지 않았나. 먼저 일반 양말 38.3도, 다음 스포츠 양말 37.7도. 자, 일반 대비 약 0.5에서 1도 정도 낮은 온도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스포츠 양말 통기성의 대략적인 수치와 최종 정리를 띄워드리는 것을 마지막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참, 오늘 같은 경우는 해당 영상 댓글과 더보기란에 간단한 이벤트를 준비하였으니 가시기 전에 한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까보다 속도가 느려졌는데? <laughs>